네, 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기말고사들은 잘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자, 오늘 여러분들하고 이 시간에 좀 알아볼 건 뭐냐면요. 의대를 지원하는 수험생들에 대한 정보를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의대 그러면 대부분 학생들이 뭐 대학 선호도라든가 점수에 맞춰서 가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그런 부분은 좀 배제를 하고요. 실제로 지원하는 그 대학교에 어떤 장점과 혜택들이 있는지 그 멀리 보는 비전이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설명을 좀 간단하게 좀 드리려고 하려고 하는데요. 2016학년도에 그 자연계열 및 일부 인문계열에서 의대를 선발하는 인원이 수시가 1277명이고요. 정시가 998명, 총 2275명이니까 결코 적은 숫자는 아니거든요. 올해 이제 선발한 인원인데요. 사실 의대를 지원하는 수험생들이 이제 최상위권의 그 학생들이 이제 보통 대부분인데, 그토록 의대 지원에 이렇게 애쓰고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기 이제 학부모도 같이 이제 그렇게 관심을 갖고 계신데요. 아무래도 이제 가장 큰 이유라면 경제가 계속 지속적으로 좀 어렵다 보니까요. 좀 안정적이고 사회에서 인정받을 수 있는 직업이라고 생각하는 부분도 충분히 이제 아마 그 이유가 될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생각보다 이게 좀 공부량이 굉장히 많죠. 거의 한 10년 가까이 또 공부를 해야 되는 거고, 또 우선 면허를 취득하더라도 독립된 자신만의 어떤 그 의사가 되기에는 또 기간도 굉장히 길어요. 거기다가 이제 학비 또한 거의 1,000만 원 육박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게 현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것들을 감수하고라도 계속 의대를 가려고 하는데, 사실 그렇다면 의예과 입학하기 위해서 어떤 대학을 가는 것이 가장 좋을까? 사실 정답은 나와 있죠. 대부분 다 뭐 선호도가 높은 대학 이렇게 진학을 하죠. 점수 맞춰서. 하지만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희망한다고 모든 대학을 갈 수는 없잖아요. 그렇다면 단순히 점수라는 방법으로 접근을 하지 말고 대학별로 가지고 있는 장점, 그다음에 혜택 등을 여러분들이 좀 정보를 좀 알아두신다면은 좀 대학 선택하는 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좀 전국 의대를 5개 권역으로 묶어서 대학별로 어떻게 제 의대를 운영하고 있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앞으로 이제 오늘은 이제 먼저 강원 제주 지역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그다음에 이제 광주, 전남, 전북 지역, 부산, 울산, 경남, 경북 지역, 그다음에 대전, 세종, 충남, 충북 지역, 서울, 인천, 경기도 이렇게 나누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 가나다순으로 말씀을 드릴 건데요. 강원대학교가 있는데 사실 강원대학교는 의대를 선발하진 않아요. 그래서 여기는 의학 전문대학원으로 학석사 통합과정으로 선발을 하는 부분이라고 알아두실 필요가 있고요. 이제 의학 전문대학원 쪽에서 가서 이제 의대를 이제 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장학 제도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학비가 좀 비싸기 때문에 이제 A급 같은 경우에는 수업료랑 기성회비가 전액 면제가 되고요. 또 B급 같은 경우에는 기성회비가 전액 면제, 또 C급, D급 이렇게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장학제도 같은 거를 잘 활용하시면은 좀 부담이 없을 것 같고요. 또 여기 같은 경우 강원대는 이제 강원대학교 병원이 있는데요. 이 700개 병상을 좀 소유를 하고 있고요. 또 연구시설하고 이제 의대 교육을 이제 중점으로 맡아서 하고 있는 곳이 이제 강원대학교 병원이고, 자, 여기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13년도하고 2014년도 연속 2년 동안 의사고시에 100% 합격. 사실 이제 의사고시 100% 합격이 뭐 중요하다 생각하겠지만은 모든 대학들이 다 의사고시 100% 합격하기는 쉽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고요. 또 연구소들이 있는데 그 의과학 연구소 등 5개 운영 부분들을 하고 있고요. 특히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이제 그 생각하시는 분이 뭐냐면 내가 이제 그 학교 나왔을 때 인턴을 할 수 있느냐, 또는 뭐 레지던트를 할 수 있느냐 이런 부분인데, 강원대학교에 이제 지금 의과전문대학원 정원이 50명인데요. 인턴은 17명, 그 다음에 레지던트는 24명. 그래서 그 정도로 이제 하기 때문에 완전하게 100% 수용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는 이제 카톨릭 관동대학교를 좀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카톨릭 관동대학교는 사실 그 관동대학교가 상당히 그 의대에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어요. 그러다가 이제 요번에 그 카톨릭 재단에서 국제성모병원 인천에 있는 학교를, 그 병원을 이제 인수를 하면서 조금 더 좋아졌는데요. 여기 같은 이제 장학 제도가 뭐 이사장 장학금 해서 이제 다수 장학금이 운영이 되는데, 학점은 이제 3.5 이상 계속 유지를 하는 조건으로 이제 장학 제도가 운영이 되고 있고요. 잠깐 말씀드렸지만은 국제성모병원, 인천 소재에 있는 성모병원과 강릉의학관 이런 것도 있는데, 관동대학교는 이제 말씀드린 강릉 쪽에 있지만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국제성모병원 인천에 와서 연구시설 및 의대 교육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임상 시뮬레이션 센터를 지금 운영하고 있는데요. 내과 교실하고 해서 총 24개가 운영이 되고 있고요. 또 이제 특히 여기 병상수가 1000개 규모를 자랑하고 있고요. 또 향후 증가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큰 병원을 보유하고 있다는 장점이고요. 또 하나는 이제 기숙사를 희망할 때는 전원 수용이 가능하다는 거. 굉장히 좋은 어떤 장점일 수 있고요. 여기 이제 정원은 49명인데요. 인턴을 이제 27명, 그 다음에 레지던트가 15명을 이제 선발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알아볼 대학은요, 그 연세대학교 원주 그 세브란스 병원인데요. 여기는 이제 옛날에 이제 원주 그냥 병원으로 이제 부르다가, 우리 부르다가 이제 지금 그 연세 원주 세브란스 병원으로 바뀌었는데요. 이 장학제도가 상당히 많습니다. 교내 장학금이요, 성적 우수 장학금을 포함해서 8개, 교외 장학금이 국가 장학금을 포함해서 23개, 그다음에 기타 장학금이 동문 장학금을 포함해서 17개 정도 있으니까 내가 열심히 노력만 하면요, 장학금은 충분히 탈 수 있는 그런 학교를 볼 수 있겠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중부권 제일, 그래서 강원 지역이라든가 충청북도 일부 지역까지도 이렇게 포함해서 중부권 제일의 대학병원으로서 연세 원주 세브란스 병원으로 현재 불리고 있고요. 827개의 병상과 31개 과목의 진료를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상당히 많은 연구센터를 갖고 있는데요. 심장혈관센터라든가 암센터라든가 당뇨병센터 같은 14개 질병연구센터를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고요. 또 하나 이제 연구기관이 좀 있는데요. 직업의학연구소, 그다음에 기초의학연구소, 그리고 다른 데는 없는 모발 및 코스메틱 의학연구소라는 독특한 연구소를 현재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연대 원주 같은 경우에는 정원이 적은 편은 아닙니다. 정원이 이제 93명 정도 되고요. 그 중에서 인턴이 41명, 레지던트를 한 42명 정도 현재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 대학으로 이제 제주대학교를 좀 살펴보겠는데, 뭐 제주대학교는 말 그대로 이제 제주도에 있는 대학인데, 여기도 그 의대를 이제 따로 선발하는 것이 아니고요. 의학 전문대학원을 해서 이제 학석사 통합 과정으로 선발을 하고 있고요. 여기 이제 장학 제도 같은 경우에는 장학 종류가 입학 우수장학에서 A급 장학금인데요. 이제 인원 3명을 이제 선발을 해서 그 중에 우선 학생도 3년 등록금 전액을 주는 제도가 있고요. 또 1년간 이게 주는데 또 월 30만 원에 또 이렇게 생활비를 또 이렇게 지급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1년 등록금 전액을 1명, 또 한 학기 등록금 전액 1명에서 총 5명한테 입학 우수 장학금을 주고 있고요. 또 여기 제주대학교 병원이 있는데요. 603개의 병명을 좀 보유하고 있고요. 여기 이제 의학 전문대학원에 다니는 수험생들을 위해서 실험, 실습을 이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고, 또 여기는 이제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서 대장암, 폐암, 유방암 평가를 1등급을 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특성화되어 있는 일단 그 이제 그 분야라고 볼 수 있겠고요. 또 이제 응급 의료기관으로 최상위 병원으로 현재 지금 이제 등록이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내과학 연구소 등을 지금 운영하고 있고, 또 보건복지부에서 류마티스 및 퇴행성 관절염 특성화한 병원으로 현재 유지가 되고 있는데요. 뭐 정원은 많지가 않습니다. 정원이 한 20명 정도 되는데, 뭐 인턴이 15명, 레지던트가 23명이기 때문에요. 뭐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여전히 이 제주대학교도 상당히 시설이 많이 좋아졌다고 볼 수 있겠고요. 자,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한림대학교를 좀 살펴보겠는데요. 이 한림대학교는 상대적으로 이제 그 의료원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제 거의 4,000개 이상의 병상을 갖고 있는 굉장히 큰 병상을 갖고 있는 병원인데, 그 대학교인데 이제 장학 제도를 보게 되면 일송 장학금 해서 11개가 이제 현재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입학금이나 등록금이 100% 감면이 되고요. 기숙사비도 학교에서 이제 지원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도서 구입비가 학기당 100만 원씩 해서 연 2회, 그러니까 총 200만 원이겠죠. 이게 지급이 된다는 것은 지금 메리트고요. 뭐 방금 말씀드렸지만은 한림대학교는 총 6개의 성심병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4,000개 병상을 지금 현재 소유하고 있는데요. 이거는 굉장히 많은 이제 숫자 되겠죠. 연구소 같은 경우에도 이제 사회의학연구소, 그다음에 신경손상 및 재생연구소 등이 12개 정도 운영이 되고 있는데, 상대적으로 이제 내가 연구소가 많다는 것은요, 나중에 갈 수 있는 분야들이 많다는 어떤 그런 장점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정원이 여기가 이제 창실대학교가 76명인데요. 인턴이나 레지던트를 보시면은 제가 이제 병원 순으로 좀 나눠놨습니다. 병 6개라서. 그래서 먼저 인턴을 좀 살펴보게 되면은요, 강남 성심병원이 23명을 선발을 하고요. 강동 성심이 26명, 그다음에 동탄 성심이 27명, 그다음에 성심 그 병원이 36명, 그다음에 춘천 성심이 11명, 이런 식으로 이제 선발을 하고 있고요. 레지던트 같은 경우에는요, 한림병원이 4명, 그리고 강남 성심이 28명, 그리고 성심이 43명, 춘천 성심이 이제 15명 이렇게 선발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가장 중요한 생각할 건 뭐냐면, 내가 나중에 졸업을 하고 그 학교에서 이런 어떤 실습 같은 걸 할 수 있는 부분도 살펴보시고, 그다음에 장학금 제도, 그다음에 위치가 어디쯤 있는지 이런 것도 살펴보실 필요가 있어서, 제가 이제 오늘 이 첫 시간으로 강원 제주 지역에 있는 학교를 말씀드렸으니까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꾸준히 각 지역별로 이렇게 이런 장학 제도나 혜택 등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